초코알밤 티비.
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애견 동반이 가능한 대전 스페인 음식점 그루그루입니다. 강아지들이 뛰어놀기 좋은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.
반갑게, 난 알밤이게.
야외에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강아지를 풀어놓고 식사하기에도 너무 좋았습니다. 가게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용 안내문과 실내에서 착용해야 하는 매너벨트가 있습니다. 실내는 삼 층까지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주문하는 카운터와 식탁이 놓여져 있습니다. 실내에서는 강아지 매너벨트, 의자 착석이 필수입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에는 쇼룸이 있더라고요. 강아지 목줄을 시작으로 여러가지 강아지 용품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애견동반 식당이라 식당만 있을 줄 알았는데 애견동반에서 식사도 하고 필요한 물품도 구매하고 강아지 데리고 오기 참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쇼룸 옆에는 이렇게 카페 테이블이 놓여 있습니다. 깔끔하고 아늑한 분위기라 좋더라고요. 삼 층에 올라왔습니다. 예약제로 진행되는 듯한 강아지 스파와 루프탑이 있습니다. 루프탑도 잔디로 바닥이 되어 있어 식사하며 강아지들 놀리기에도 좋아 보입니다. 이제 주문하러 일 층에 내려가 봅니다. 저희는 빠에야 세트 B를 주문했습니다.
아,
맛있으면 따봉 좀 해봐. 마셔봐. 아, 톡 쏠 텐데. 이거 먹어, 그럼.
쏘는 거 싫은데. 위에 뭔 일 있냐, 망.
어때, 맛있어?
짱맛? 어때?
시원하고 완전 맛있어.
방 나가면 안 돼, 혼나, 알았지?
이상으로 대전 애견 동반식당 그루그루 방문기였습니다. 맛난 스페인 음식도 먹고 애견 동반도 가능한 그루그루. 다녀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